안녕하세요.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수도 원인자 부담금 관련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면, 오수는 사람의 생활이나 경제활동으로 인해서 액체성 또는 고체성의 물질이 섞여서 오염된 물로서 수세식 화장실, 목욕탕, 주방 등에서 배출되는 것인데, 참고로 수세식 화장실이 아닌 수거식 화장실에서 나온 것은 분뇨라고 하고 원인자 부담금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하수는 오수와 건물, 도로, 그 밖에 시설물의 부지로부터 하수도로 유입되는 빗물, 지하수이고, 하수도는 하수와 분뇨를 유출, 처리하기 위해서 설치되는 하수관로, 공공하수 처리시설, 간이공공하수 처리시설, 하수저류시설, 분뇨처리시설, 배수설비, 개인하수처리시설, 그 밖에 공작물 시설 등의 총체를 말합니다. 하수처리구역은 하수를 공공하수처리시설에 유입해서 처리할 수 있는 지역으로서 공공하수도 하수관로로부터 300m 이내의 범위에서 정하고, 원인자 부담금은 하수처리구역 내에서 건축물 등을 신축, 증축하거나 용도 변경해서 오수가 하루에 10세제곱미터 이상 증가되는 경우에 해당 건축물 등의 소유자에게 공공하수도 개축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수를 하수처리장으로 보내는 하수관로의 방식은 오수와 빗물을 각각 다른 하수관으로 흘러가게 하는 분류식 하수도와 오수와 빗물을 하나의 하수관을 통해 함께 흘러가게 하는 합류식 하수도가 있습니다. 개인 하수시설은 하수처리구역 안에서는 분류식 하수관로 설치 지역에서는 개인 하수처리시설의 설치가 필요가 없고, 합류식 하수관로 설치 지역에서는 수세식 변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정화조를 설치해야 됩니다. 하수처리구역 밖에서는 일일 오수 발생량이 2세제곱미터 이하인 건물은 정화조를 설치하고 2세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물은 오수처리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원인자 부담금 부과 대상인지를 확인하는 절차도입니다. 신축 시에 오수를 발생하는 건물이고 하수 처리 구역이고 오수 발생량이 1일 10톤 이상이면 원인자 부담금 납부 대상이고, 기존 건물의 용도 변경이나 증축 시에도 오수 발생량이 10톤 이상이면 원인자 부담금 납부 대상입니다. 단위는 부피와 무게를 혼용해서 사용하는데 부피 1세제곱미터는 무게가 1톤으로 같은 의미입니다. 원인자 부담금 계산은 1일 오수 발생량 곱하기 원인자 부담금 단가로, 분류식 지역은 위의 계산치와 해당 건축물의 오수 처리시설 또는 단독 정화조 설치 비용을 비교해서 적은 비용을 원인자 부담금으로, 합류식 지역에 단독 정화조를 설치한 경우에는 원인자 부담금에서 단독 정화조 설치 비용을 감면하는 시도 있고, 원인자 부담금 단가도 지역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원인자 부담금 계산보다 더 중요한 사항은 지자체 하수도 관련과에 문의를 해봐서 원인자 부담금이 나온다고 하면 건물주인 임대인이 부담할 것인지 세입자인 임차인이 부담할 것인지를 결정하고 상가 임대차 계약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건축물 등에 대한 원인자 부담금 부과오수량 산정 예를 보겠습니다. 기존 건축물의 증축 및 용도 변경 시에 최초에는 오수 발생량을 0으로 가정합니다. 1차 증축이나 용도 변경 시에 증가량이 3이면 총 오수량도 3이고 10톤 미만이므로 부과량이 없고, 2차 증축이나 용도 변경 시에 증가량이 6이면 총 오수량은 9톤으로 10톤 미만이므로 부과량이 없고, 증가량이 12톤이면 총 오수량이 15톤으로 10톤 이상이므로 10톤 이상 증가한 증가량 전체 12톤을 부과합니다. 1차 증가량이 7이면 총 오수량도 7이고 10톤 미만이므로 부과량 없고, 2차 증가량이 7이면 총 오수량은 14톤으로 10톤을 초과한 4톤을 부과합니다.
법 시행일 이후 신축 건축물은 미부과량이 5일 때 1차 증가량이 7이면 총 오수량 12로 부과량은 2, 2차 증가량이 12이면 총 오수량은 24이고 부과량은 증가량이 10톤을 넘어서 12톤 전부에 부과를 합니다. 10톤에 기부과한 경우에는 증가량이 7이면 총 오수량은 17이지만 미부과량은 7이어서 부과를 하지 않고 2차에 6톤을 증가시키면 총 오수량 23톤, 미부과량 합은 13톤으로 3톤을 부과합니다. 미부과량이 7톤일 때 증축이나 용도 변경으로 2톤 증가하면 총 발생량이 9톤으로 10톤 미만의 경우로 미부과이고 7톤 증가하면 총 발생량이 14톤으로 10톤 이상인 경우로 초과량 4톤을 부과하고 14톤이 증가하면 총 발생량이 21톤으로 각 행위당 10톤 이상인 경우로 오수 증가량 14톤을 부과합니다. 용도 변경 예를 들어보면 50평인 사무실을 일반 음식점으로 변경 시에 오수 발생량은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사무실 오수 발생량은 2톤으로 하고 일반 음식점 오수 발생량은 11톤으로 하겠습니다. 이전에 원인자 부담금을 부과해서 미부과 발생량이 없을 때에는 11톤 빼기 2톤 하면은 9톤이 증가해서 부과를 안 하겠고, 미부과 발생량이 옆점포에 5톤 있을 경우에는 미부과 5톤 플러스 신규 증가분 9톤 하면 14톤으로 4톤에 대한 원인자 부담금이 부과되겠습니다. 동일 건물에 다른 점포에 변화가 없고 음식점만 소매점으로 변경되었다가 다시 음식점으로 바뀌면 원인자 부담금은 부과되지 않습니다. 각 시별 원인자 부담금 단가입니다. 찾는 게 쉽지가 않아서 몇 군데만 해봤습니다. 업소별 일일 오수 발생량입니다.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